여기 학군지 선배 만나면 가끔씩 차 한잔 먹고 오잖아.
음,
그 선배 만나갖고 이야기하면 자꾸 선배가 내한테 그런 말을 해.
음, 음, 음,
삼합, 사합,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삼합이 맞춰야 되는데 뭐 이게 조금 지금 부족하다 하고 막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
음,
거기는 지금 고등학교 자녀를 둔 이제 학부모고.
음,
근데 나한테 자꾸 삼합 삼합 하는데 나는 솔직하게 아는 거 홍어 사, 홍어 삼합밖에 모르는데 그거 앉아갖고 아, 예, 예 하고 뭐, 예, 형님 그래, 아우, 대단하시네요. 잘하고 계시네요. 뭐 저희 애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오는데 올 때는 무슨 말인지 모르고.
음. 그냥 글자 안에 답이 있잖아. 삼합이라며.
세 개를 합치라고?
그러면 세 개를 합쳐서 사 등급을 만드는 거지.
아, 그럼 이게 삼합, 사합, 사, 어,
어, 그 말 뜻이지. 그러면은 사 등급 맞추려고 하면 과목 세 개인데 사 등급을 맞추려고 하면 어떻게 되겠노? 일, 이, 일은 돼야 되겠지.
일일이나, 어,
막 그건 상관이 없고, 그 과목당 최소 일 등급 두 개, 이 등급 하나.
수능을, 아, 이게 모의고사 쳐가지고, 아, 아,
응. 수능 쳐서지 뭐 수, 원서 쓰는데 웬 모의고사.
아, 그럼 미안한데, 그럼 이게 야, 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속된 말로 의대에 이제 수, 수시를 넣어서 일자 합격하고, 그러면 이제 학교에서, 그러면 몇, 요거, 요, 수능은 요, 요, 요 최저로, 요, 근데 잠깐만, 최저가 일 등급이가.
응. 이거 맞춰오라고. 응, 응. 그게 의대지 뭐.
최저가 일 등급이면은,
그러니까 삼합 일, 삼합 삼도 있다.
그러면,
삼합 삼이면 그냥 다 일 등급 찍으라는 거지.
아니, 그러면 수시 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아, 예, 축하드려요. 대신 수능 백 점 맞아 오세요. 이런 느낌인 거가.
어, 그게 이제 최저 보는 학교.
정말 미쳤다. 그러면 수시, 그럼 공부를 엄청 잘해야 되는 건 아이가?
응. 그 이거는 의대 기준을 얘기하는 거고.
일 등급 맞아 오세요, 면.
보통 의, 의대는 삼합 사, 뭐 삼합 오, 오도 잘 없다.
어, 응,
사합 오. 사합 오면 그걸 결국 다 만점. 그, 근데 뭐 서울대나 뭐 이런 데 의대 가는 애들이 어차피 상위 일 퍼센트면 이 정도 안 맞겠나?
응.
왜냐면 일 등급 컷이 사 퍼센트거든.
아무, 잘 모르겠다.
아니, 그래, 그렇다고 그 말 뜻의 의미는 그거라서 이게 이제 최저를 맞춘다는 그 느낌이라고.
어. 함정인 것 같다. 최저가 아니고 그냥 백 점 맞아 오세요인데?
그거는 전제가 의대일 때고, 그 밑에 학교는 이합 오도 있잖아.
어.
이합 오면은 두 과목 쳐서 오 등급 맞춰라는 거잖아.
아, 아, 수시치고,
그러면 삼 등급, 오, 이 등급 받아도 되잖아. 그래, 그건 학교별로 요구하는 등급이, 그러니까 요즘, 요즘이 아니고 일단은 모든 입시에서는 그 학교에서 요구하는 게 있잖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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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학 전형이라는 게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수시 입학 전형은 다 발표가 났거든.
응,
그러면 이제 내가 여기서 뭐 삼합인지 오합인지 그런 거 모르겠으면은 물론 엄마들이 설명회를 많이 다녀도 좋고 라이브 아이가 라이브.
음, 음, 음,
근데 뭐 제일 좋은 방법은 각 학교마다 대학교 홈페이지 들어가서 대학 홈페이지를 먼저 들어가 보면 내가 가고자 하는 학교 홈페이지가 있을 거잖아.
음, 어,
홈페이지 들어가면 입학 전형이 있어.
음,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그거를 꼼꼼하게 읽어봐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꼼꼼하게 읽는다고 해서 뭐 다 알아듣는 건 아니겠지.
음,
그리고 매년 바뀌는 거니까. 근데 일단은 지금은 발표, 올해 입학 이십오 학년도는 대부분 다 발표가 나 있는 상태거든. 의대 정원도 뭐 일단 인원수 맞춰가지고.
음.
그래도 그런 쪽에 내가 관심이 좀 있다고 하면, 그래도 몰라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세뇌 교육이라는 걸 당할 수 있거든.
내가 좀 그렇다, 요즘. 음.
그러니까 이게 듣는 게 굉장히 무섭다고.
삼합 관심 있잖아.
어. 아니, 그래, 아니, 어.
옛날에는, 아, 예, 형님. 하고 뒤에서 홍어 삼합? 나 안 먹는데, 했거든.
음. 어, 아니, 그래, 그런 거 있다고.
음,
그러니까 보는 만큼, 그러니까 아는 만큼 보인다고.
음,
그러니까 홈페이지, 그 뭐, 뭐 물론 요즘에는 너무 또 정보도 많고 하긴 하니까 이런 거 봤을 적에 그러니까 뭐 기본에 충실해라 뭐 이런 것도 좋지만 뭐 그래도 내가 만약에 뭐 진로하는 학교나 이런 게 있잖아.
음, 음,
예를 들어서 없으면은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있다고 하면 있는 대로 그 대학교 홈페이지를 이렇게 한 번씩 보면 이렇게 뜨거든.
음, 음,
교육청 같은 데서도 우리나라는 굉장히 그런 정보에 대해서 어, 인터넷 강국이니까 이거 굉장히 진짜 좀 옛날에는 그 자체가 굉장히 좀 그랬었는데 요즘은 굉장히 너무 많아.
음. 그치, 인터넷 강국이지. 음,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 번씩 보면서 그 엄마 엄마가 잘 모르면은 애가 어리다 싶으면 그냥 엄마라도 한 번씩 봐가면서 그 약간 조금 뭐라 해야 되노?
음, 음,
아, 그냥 이런 느낌이구나 정도는 약간 이렇게 탑재하고 있어야 돼.
음,
그러면서 이렇게 뭐라 해야 되노? 입시 뭐 입시 설명회도 가고 뭐 이렇게 하면서 들어야 되는 거지.
음,
맹장 도루묵으로 가면 맨땅 헤딩은 요즘에는 힘들다고.
음. 이건 너무, 음.
옛날처럼 잣대가 딱 있어가지고 자 네가 이 점수를 맞았으니까 대학 요거로 갈 수 있고 이런 시절이 아니거든.
아, 어.
이런 시절에 이런 시절이 이미 갔다고. 그 이-
거기에 맞춰서 조금 움직여줘야 되는 거네?
음 근데 만약에 그러니까 똑같은 오 등급을 받았다 하더라도 오 등급 받았다 하더라도 학교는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음. 아, 그게 컨설팅이구나.
어. 근데 뭐, 뭐 꼭 컨설팅을 받아라 안 받아라 이런 거보다도 본인이 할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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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표 수학하듯이 이것도 할 수 있다고. 왜냐면은 아까도 얘기했잖아. 뭐 진학사라든지 그런 이제 이투스 같은 데 들어가면은 쭉 떠 있거든.
음,
근데 그게 딱 맞지는 않아, 솔직히.
음.
근데 그게 딱 맞출 수가 없지.
그렇지.
왜냐면은 그거, 그거 자체가 통계고 추정이잖아.
응,
추정해서 맞잖아.
응.
이- 뭐 대통령 여론조사 할 때 전화 받아본 적 있나? 난 없다.
난 있다.
아, 있나? 아, 그래, 난 없거든.
응. 그러면 잠깐만 알았고.
음.
그러면 이거를, 이런 거를 따지는 거는 언제부터 하면 좋을까?
이거는 수능에서 따지는 거고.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두 번 드는 생각이 뭐냐면, 뭐 이런 조건 자꾸 맞출라 하다 보면, 자꾸 베스킨라빈스 하려고 할 거 아니야.
어, 어, 응,
공부를. 그 일단 네가 말하는 데 기본적인 거를 쭉 깔아놓고, 거기서 지다 선택을 하는 게 베스트라며.
음, 음, 어.
그러면 그거는 고삼 좀 가서 내가 이런 합인지 뭔지를 맞추면서 생각을 하면 좋냐고.
아니지, 이제 고등학교를 들어가게 되면 모의고, 아니, 결정 나는 게 아니고 모의고사를 치잖아.
결정 나니까 네 말대로. 응, 응,
그러면 내가 했잖아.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무조건 내신이야.
응. 그렇지.
어, 근데 이제 고이, 고삼을 가게 되면 내신의 비중도가 줄고 수능의 비중도가 높아지잖아.
응,
그러면 이제 그니까 다 일 등급 받아놓으면 당연히 좋겠고.
응,
근데 그 일 등급 안에서 또 쪼개지거든. 백 점 맞고 일 등급 할래? 팔십팔 점 맞고 일 등급 할래?
응,
그게 이제 정시 비율이거든.
응.
그러니까 그거는 그걸 언제부터 준비하느냐가 아니고 준비는 그 준비 시점은 없지.
아, 음,
초등부터 준비할 수도 있고 중등부터 준비할 수 있고.
음,
왜냐하면 모의고사는 성적이 나와봐야 아는 건데 그걸 뭘 준비를 해.
음, 내 질문이 조금, 음,
그러면 그 그렇지. 그러면 그거는 그냥 쉽게 말하면은 공부라는 걸 할 거니까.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성적으로 대학 가는 게 아니니까 그때는 조금 더 넓게 공부를 하고.
음, 음,
그러니까 막 쫓아가는 공부보다는 뭐 수학 수학은 수학은 그러니까 막 당장에 이제 또 지금 또 기말고사가 도래했거든.
음,
이제 기말고사 삼 주 남았거든.
음,
그러니까 당장 기말고사 막 이런 거보다 좀 더 넓게 볼 수 있으면 좀 넓게 봐놓고.
음, 음,
근데 고등학교는 넓게 보고 자시고 할 게 없다고. 그냥 이제 스타트 쳤으니까.
그리, 음,
그, 그때 돼서 삼합 맞추고 사합 맞추는 거지. 초등학교 때 그 삼합, 사합 왜 맞추노?
음,
수능 치지도 않는데 뭘 삼합을 맞추노?
그렇네.
그래, 그거는 좀 너무 좀, 너무 좀, 너무, 어, 그렇지.
무식한 질문이네.
무식한 질문이고.
미안합니다. 음, 음,
음, 뭐 아니, 뭐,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기본에 충실하라. 이 말이 교과서적인 말인 것 같지만, 그게 또 너무 기본만 하면 안 된다.
음, 음,
그게 조금 더, 좀 넓게 보는 시야가 필요하다.
음,
내, 내, 우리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고, 나무를 보지 말고, 좀 더 숲을 보라고.
음,
그래서 넓게 보아놓으면, 나중에 그냥 그 산을 올라갈 수는 있다고.
음,
나무만 너무 보다 보면, 가다 빨리 지쳐. 이게 다인 것 같고, 이 시험이 다인 것 같고.
음.
그러니까 애가 지치든 엄마가 지치든 지치거든.
둘 중에 하나?
어, 그래, 지쳐도 된다, 근데. 지치잖아.
음,
그러면 물 한 잔 먹고 또 가면 되잖아. 내 말은 그런 멘탈 정리 필요하다고.
그래.
그게 제일 중요해. 삼합 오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럼 우리 삼백육십오 일을 매일 뛰겠노?
그럼 내가 안, 그래. <laughs> 그래.
뛰다 걷다가, 음.
뛰다 걷다 뛰다. 그게 말로는 그게 하는데 있잖아. 내 아이가 뛸 때는 기분이 좋은데, 걸을 때 진짜 짜증나거든.